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부지노지 장지를 다뤘죠. 오늘은 불치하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불치하문에서 불은 아니 불자, 치는 부끄러워할 치자, 하는 아래 하자, 문은 물을 문자. 그래서 불치하문을 직역해보면 불치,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무엇을? 하문을. 하문은 아랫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아랫사람에게 이 물어보고 질문하고 뭐 이런 걸 부끄럽지 않, 않는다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누구에게든지 그 사람의 신분과 상관없이 그 사람의 나이와 상관없이 내가 궁금한 것, 모르는 거는 물어보는 것. 이게 배움의 자세, 학문의 자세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게 어디에 연유를 하느냐면 불치하문은 원래 공자가 공문자라고 하는 위나라 아, 대부를 평가하면서 그 사람은 민첩해서 배우길 좋아하고 어, 민이호학이라 그러죠. 그리고 불치하문한다. 아, 그래서 아랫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다. 그, 그래서 시호로 문자가 들어간다 라고 이제 제자의 질문에 대해서 어, 설명하면서 나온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공문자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평가 속에서 나오는 건데, 오늘날에는 누구든지 내가 모르는 거, 궁금한 거를 이렇게 질문하고 묻고 하는 자세, 이게 학문하는 자세고 그 학자의 자세죠. 자신이 뭘 안다고 해서 어, 마치 모든 걸 아는 것처럼 음, 그렇게 하는 거는 가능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오만하고 어, 잘못된 태도죠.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저 질문을 잘 하는 것이 이 공부하는 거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인행 필유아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